야, 너네도 혹시 이런 적 있어? 썸탈 때부터 내가 먼저 연락하고 약속 잡는 건 뭐 익숙했거든. 근데 사귀고 나니까 이게 진짜 나만 애쓰는 것 같더라. 놀자고, 톡하자고, 전화하자고 항상 나만 외치고 있었어. 솔직히 한두 번은 여자친구가 먼저 말 걸어주면 좋겠다 싶었지. 사랑에 뭘 따지냐고. 아니, 이게 쌓이니까 나만 노력하나 싶은 의심이 들더라니까. 연락을 해도 매번 툴툴대고 답장은 기본 네다섯 시간 후였어. 물론 개인 시간 중요하지. 나도 존중하거든. 근데 하루 종일 연락 안 해봤는데도 똑같더라. 이건 좀 아니지 않냐. 진짜 사건은 지난주 추석 때 터졌어. 집 도착했다고 뭐 했냐고 물었더니 혼자 있대서 만나자니까 저녁에 연락 준대더라. 근데 밤 9시가 되도록 연락이 없는 거야. 사람 기다리게 해놓고 말이야. 11시 다 돼서 씻고 이제 봤네 하는 답장에 진짜 화가 머리끝까지 났었어. 간신히 참고 내가 기다리는 거 몰랐냐고 물었더니 미안하다. 다음부턴 조심하겠다더라. 그 말에 내가 또 마음 약해져서 나도 갑자기 서운한 거 말해서 미안해 이랬지. 아, 바보 같았어. 근데 있잖아. 그 사과 이후로 5일 동안 답장이 없는 거야. 온갖 상상 다 하다가 결국 받은 답장은 회피가 나의 대답이다. 헤어지자였어. 진짜 어이가 없더라. 결국 처음부터 날 별로 안 좋아했던 거 아닐까? 이거 나만 이상해?